코프로누 구역에 자신들만 사는 줄 알았습니다. 착각이었습니다. 저그가 나타나 닥치는 대로 파괴하기 시작했고 곧이어 고도로 발달한 외계종족 프로테스가 저그와 테란을 모두 불태우며 감염된 세계를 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류가 일찍이 맞이한 적 없던 삼자간의 전쟁은 그렇게 순식간에 시작됐습니다. 한편 테러는 내전이 벌어졌습니다. 우안간짐 레이너는 독자자 아크티로스 맹스크의 반기를 들었습니다. 자신의 연인 사라 캐리건 때문이었습니다. 어, 본부? 보고 있는 거예요? 아크티로스, 나쁜 자식! 그만지 마! 끝났다. 방에서! 밤대하느라 궤도를 벗어난니다 당장! 맹스크를 믿었던 캐리건은 저그의 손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하지만 저그에겐 다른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캐리건을 변신시켜 그녀의 힘을 코프룰루 구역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들의 진짜 목적인 프로토스의 고향 아이을를 찾기 위해. 이 위험을 몰랐던 프로토스는 대응이 늦었습니다. 프로토스의 대의회는 집행관 아르타니스를 보내 테사다르를 추적했습니다. 그가 감염된 테란 세기를 정화하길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이 둘은 대의회가 이단으로 낙인 찍은 암흑기사단의 한 신비주의자와 만납니다. 엄청난 노력 끝에 제라틀은 자신이 적이 아님을 테사다르와 아르타니스에게 설득했고 이들은 양진영의 프로토스 병력을 모아 함께 적그에 맞섰습니다. 대의회는 분노했지만 이들은 군단의 대승을 거듭니다. 하지만 초월체의 정신체 하나를 쓰러뜨리는 과정에서 제라툴의 정신이 노출됐고, 그걸 읽은 초월체는 아이어의 진짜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군단은 프로토스의 고향에 총공세를 펼쳤습니다. 이때 기사단을 구한 건 태사다르였습니다. 기사단과 암흑기사단의 힘을 모두 사용한 그는 자신을 희생해 초월체를 처치했습니다. 아연은 함락됐지만 아르타니스는 생존자들을 이끌고 아흑 기사단의 행성 샤크라스로 갔습니다. 오랜 편견은 접어든 채아흑 기사단은 기사단을 받아 주었습니다. 초월치를 잃은 군단은 분열됐고, 캐리건은 적의 전체를 장악하고자 레이너, 맹스크, 제라톨 같은 옛 친구와 적들의 도움을 청했습니다. 지배권을 손에 넣자 칼날 여왕은 모두를 배신했습니다. 수십억 인간과 프로토스가 몰살당했고 저그는 거침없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전쟁은 그리 끝나는듯 했습니다 저그가 어둠의 세력에 지배당한다고 의심한 제라트는 고대의 존재의 아몬이 프로토스와 저그를 결합해 혼종을 만들려 한다는 예언을 발견했습니다 이 악의 세력이 이미 캐리건의 힘을 차지했을지도 모른다는 예언을 집평가 나르타니스는 영웅으로 환대받으며 기사단과 암흑 기사단을 통솔할 지도자로 선택되었습니다. 신간 나르타니스는 양진영을 통합하고 잃어버린 아이어의 영감을 되찾겠느라 맹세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통합은 짐 레이너에겐 꿈과도 같습니다. 맹스케이 위세는 변함없고 레이너의 소규모 반란군은 자치령의 선전 앞에 무력할 뿐입니다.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지도 모릅니다.